네, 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잠언 십일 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언 십일 장 일 절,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이제 공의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공의가 뭐죠? 예, 정직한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한다면 음, 악은 벌하고 은은 상을 내리는 것. 하나님 차원에서는 예, 우리가 아, 우리 차원에서는 악을 보고 악을 보고 따르지 않고 오직 의인의 길로만 가는 것, 그것이 바로 정직입니다. 정직. 공의라고도 말하고 정직. 그런데 속이는 저울, 이 정직하지 못하는 거잖아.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신다. 속이는 저울, 저울하고 추를 말했잖아. 이거 다 무게 재는 거고, 저울이나 추는 다 무게를 재지 않습니까? 근데 무게 재는 데 있어서 속여서 무게를 더 나가게 만든다든지 이런 건 하나님 미워하시지만, 공평한 추는 예, 공평하게 이득을 보는 것은 예, 하나님이 기뻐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음, <clears throat> 제가 어렸을 때 어, 이렇게 지금은 뭐 이렇게 쌀을 이렇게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이렇게 담아서 팔지만, 옛날에 보면 이렇게 대로 팔잖아요. 대로. 한 대, 두 대. 예, 제가 그것을 사러 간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 대가 이렇게 높게 쌀을 준 것처럼 보이지만 이 바닥이 높아져 있으면, 겉으로는 잘 모르겠는데 바닥이 높아져 있으면 예, 많이 주는 것 같은데도 많이 주는 게 아니죠. 또 과일집 가다 보면 같이 그러잖아요. 위에는 그럴싸한데 아래는 조그만하게. 예, 특별히 차량에서 파는 경우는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물론 모든 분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근데 이렇게 속이는 저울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지만 공평한 주는 예, 하나님이 기뻐한다. 자, 교만이 오면, 이 절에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사람이요, 교만해지잖아요. 그럼 입도 험악해집니다. 아, 욕이 오죠, 욕. 뭐 특별히 우리가 말하는 욕뿐만 아니라 악한 말을 많이 해요. 사람이 교만해지면요, 악한 말을 하고 재판관이 돼버려요. 그러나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다. 그래서 지혜가 있어서 어떻게 말해야 될지, 어떻게 하면 더 사람의 감정을 건드리지 않을지 이렇게 에, 떠오르게 하더라 이 말이죠. 교만한 자는 자기 말이 다 옳은 줄 알고 큰 소리를 내고 또 어, 상대를 비방하는 말을 많이 하지만, 겸손한 자는 항상 자기가 부족함을 잘 알고 상대의 마음을 배려할 줄 알고 지혜 있게 말하더라 이 말이죠.
삼 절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자, 정직한 자가 성실하게 사는 것은 자기 길을 인도한다. 자기가 계획한 대로 되게 만드신다 이 말이죠. 정직하고 성실한 자는 하나님께서 그가 계획한 대로 인도하시지만 사악한 자의 나쁜 악한 일들은 결국에는 망하게 되더라 말이죠. 자기 계획대로 안 되게 하더라. 당연히 그래야죠. 하나님 살아계신다면 하나님 당연히 그렇게 하시겠죠. 예. 정직한 자가 성실한 자가 음, 계획대로 돼야지. 악한 자가 계획대로 되고 정직한 자가 계획대로 안 된다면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는다니까, 믿는 사람들이니까 우린 정직하고 성실하면 하나님께서 내가 계획한 대로 기도한 대로 이루실 것을 믿는 거죠. 그래서 우린 정직하게 사는 거 아닙니까? 자, 사 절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자, 재물이라는 것은 심판받을 때 하나의 도움이 안 돼요. 물론 뭐 평소 때는 돈이 있으면 엄청 좋죠. 그런데 심판, 하나님의 심판 때는 그 재물로 그걸 막을 수 없다 이 말이죠. 그러나 공의로우심, 정직하고 공의롭고 선하고 겸손하고 다 이게 공, 공의거든요. 그것은 심판 날에도 죽음 앞에서도 그를 건져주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심판 앞에서 우리를 건져주고 악한 길에서 우리를 건져주는 것은 재물이 아니라 공의입니다. 공의. 그래서 공의롭게 정직하게 우리는 살아야 돼요. 오 절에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게 된다. 자, 악한 자의 공의, 완전 아니 죄송합니다. 완전한 자의 공의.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 길을 곧게 하여 자기가 원하는 길로 가게 하고 흐트러짐 없이 가게 하지만 악한 자는 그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악한 자가 되지 말고 공의로운 자가 되라. 육 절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겠지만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게 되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 그래서 공의로운 자는 자기를 건지지만 사악한 자는 자기를 오히려 악에게 사로잡히게 만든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 공의에 대해서, 더 앞에서 보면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계속 공의로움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정직하고 공의롭고 겸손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해 줄 거다. 속이고 정직하지 못하고 교만하지, 교만하고 이런 거는 스스로 멸망하게 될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주는 그가 기뻐하느니라. 칠 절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악인은 죽을 때에 다 모든 게 다 끝나요. 그래서 불의의 나쁜 마음에서 소망했던 모든 것이 다 없어지게 된다. 악인은 마지막에 다 소망도 끊어지고 다 사라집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팔 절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환난에서 의인은 구원을 얻지만 악인은 악한 길로, 지옥의 길로 가게 된다 이 말이죠. 구 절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악인은 스스로 그 입으로 뱉은 말로 인해서 어, 이웃을 다 망하게 하지만 의인은 어, 오히려 그 지식으로 말미암아 이웃을 구원시킨다 이 말이죠. 십 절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자, 의인이 잘 되면 사람들이 기뻐해요. 그러나 악인인 왜 기뻐하냐? 패망하면 기뻐해요. 그게 의인과 악인의 차이예요. 사람들이요, 잘 되면 막 칭찬하잖아요. 의인의 모습인 거죠. 악인은요, 아유 망해서 속 시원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의인은 잘 돼서 아유 좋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악인은 패망하면 기뻐하지만 의인은 형통하면 즐거워하더라 이 말이죠. 십일 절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니라. 한 성읍이 정직한 자로 인해서 축복을 받고 더 좋아지지만 반대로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성읍이 무너지기도 해요. 그래서 그 성읍 안에 정직한 자가 있느냐 악한 자가 있느냐, 정직한 자가 많느냐 악한 자가 많느냐에 따라서 성읍이 흥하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하더라 이 말이죠. 자, 그래서 구 절부터 보십시오. 악인은 그 이웃을 망하게도 합니다. 어? 그러나 의인은 그 지식으로 하나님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이웃을 구원합니다. 악인은 패망하면 사람들이 기뻐하지만 의인은 형통하면 사람들이 기뻐합니다. 십일 절에는 악한 자가 있어서 성읍을 무너뜨리게 하지만 또 정직한 자가 있어서 성읍이 축복받고 더 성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교회 안에 어떤 사람들이 더 많아야 되겠습니까? 정직한 자가 훨씬 많아야죠. 그래야 교회도 복받고 또 교회가 점점 부흥하고. 네, 악한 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악한 마음을 가진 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죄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많을수록 교회나 성읍이나 가정이나 이웃이나 잘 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정직한 자가 많아야 돼요. 공의로운 자, 정직한 자.
십이 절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자, 지혜 없는 자, 미련한 자는 이웃을 멸시해요. 무시하고 자기가 최고로 잘난 줄 알지만, 그러나 지혜로운 자, 명철한 자는 이웃을 멸시하지 않고 잠잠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게 된다. 또 지혜 없는 자는 이웃을 멸시하지만 명철한 자는 잠잠한다. 그래서 어, 미련한 자는 자꾸만 남의 허물을 들춰내죠. 그러나 명철한 자는 남의 허물을 들추기보다 그를 위해서 기도하죠. 예. 죄에 대해서 정말 친하면 교훈해 줄 수는 있지만 그 허물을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허물을 드러내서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진 않아요. 그래서 잠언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결국에는 정직한 자와 그렇지 못한 속이는 자에 대해서 일 절부터 나오죠. 속이는 자와 공평한 자, 정직한 자와 속이는 자. 그래서 속이는 자는 하나님 미워하시지만 공평하고 정직한 자는 하나님이 기뻐한다. 이걸 기억하시고 우린 정직한 자가 돼야 되겠죠. 정직한 자가 많아야 이웃을 복되게 만들고, 정직한 자가 많아야 사람들을 즐겁게 만들고, 정직한 자가 많아야 그 교회도 복을 받게 만들고 그 성읍도 복을 받게 만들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늘 정직한 자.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늘 내가 의롭게 살아야겠다. 아, 죄가 무엇인 줄 알고 더 정직하게 살아야 되겠다. 늘 다짐을 해야겠죠. 네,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